달성군의 주민의 평균 연령은 오십 대다.
X.
맞으면 O. 달성군에서 법정 문화도시 사업이라고 슬로건이 누구에게나 호혜로운 문화도시거든요. 여기서 호혜롭다가 무슨 뜻일까요?
어, 들었는데.
서로에게
서로에게 윙윙이 되는 그런 건가? 좋은 것을 서로 나누고 뭐 그런 뜻인가?
서로에게 이롭다라는 뜻입니다.
어, 나 똑똑한 것 같아. <laughs> 예.
기존의 달성장학재단의 교육, 진로 진학, 도서관 업무를 포함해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출범한 재단은
달성 교육재단. 오늘 치킨값 벌었어요.
아, 달성군의 민선 팔 기 슬로건은 국민이 빛나는 달성이다.
<laughs>
맞으면 O, O. 저희 달성군에 읍면이 아홉 개가 있거든요. 아홉 개 읍면 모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화원, 옥포, 동공, 하빈, 가창, 불악, 또 뭐더라, 현풍, 유가.
아유. 네, 그런 정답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